이번 저희가 청소년부가 이제 수요일마다 교사 모임을 교사들이 하고 있거든요. 지난 수요일에 이제 엊그제였죠. 청소년부를 위하여서 같이 기도를 하는데 우리 교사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고, 살아 있어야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 있어야지만 죽어 있는 이 아이들을 살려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교사들이 먼저 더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자라고 이렇게 나눔을 했는데, 어, 다 그 다음 날 우리 김지은 집사님이 나누어 준 큐티 내용의 일부입니다. 어제 교사 모임이 끝나고 계속 내 안에 남는 생각이 있었다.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 교사들의 모습을 봐야 한다는 것이었다. 예배 시간에 딴짓하고 졸거나 핸드폰을 한다. 교사들은 예배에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가? 아이들이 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고 자기 좋을 대로 선택을 계속 이어가는가? 그렇다면 교사는 바르게 하나님 안에서 고민하고 선택하는가? 아이들이 스스로를 해롭게 하고 있는가? 교사들은 괴로울 때 어떤 행동을 하는가? 아이들의 이성교제가 걱정되는가? 그렇다면 교사들은 하나님 안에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성교제를 하려고 하는가? 아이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럼 교사들은 충분히 기도하고 있는가? 아이들이 영적으로 무덤 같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교사들이 회개하여야 한다는 마음이 계속 밀려왔다. 나부터도 부끄럽다. 부끄럽기 짝이 없다. 아이들의 모습으로 나를 비추어 본다. 성령님께서 너의 모습 좀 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 나를 보고 본받아라, 지키라 말할 수 있나라고 이렇게 나눔을 해주셨는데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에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합니까? 많은 말들을 하고 싶죠. 분노를 쏟아내고 싶은 마음들, 지적하고 싶은 마음들이 왜 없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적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변화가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변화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방법이에요. 사도 바울이 취한 방법은 이거거든요. 사도 바울이 어떤 방식으로 살아갔습니까? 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니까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죠. 저도 이런 일들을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게 되어져요. 막 우리 아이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 때 막 가서 만나서 막 말도 막 세게 하고 싶고요. 그 자리에서 막 잘못한 거 다 지적해주고 싶거든요. 근데요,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그 아이랑 가서 만나죠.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다 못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말들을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 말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말, 십자가를 지는 말을 하면요, 그때서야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는 아이들을 저는 많이 경험하게 되어지거든요.